안녕하세요. 88살 심장내과 의사 한도균입니다. 60년 동안 심장이 아픈 사람들을 도와왔고 지금도 매일 병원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환자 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한날 한 시각에 심장마비로 쓰러진 72살 쌍둥이 자매 이야기입니다. 언니 김영희 할머니는 평소 제 병원과는 전혀 관계가 없던 분이셨어요. 그날 아침 집에서 혼자 계시다가 조금 참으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무려 2시간을 버티신 뒤 스스로 운전해서 병원에 가려다 주차장에서 쓰러지셨고 지금도 큰 후유증에 시달리고 계십니다. 반면 제 환자였던 동생 김영순 할머니는 가슴이 아프자마자 제가 진료실에서 여러 번 강조드렸던 그 7단계 방법을 기억해내셨고 침착하게 그대로 실천하셨어요. 그 결과 일주일 만에 건강하게 퇴원하셨죠. 같은 쌍둥이, 같은 시간, 같은 병인데 이토록 다른 결과가 나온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알고 있었느냐 아니었느냐의 차이. 미리 익혀둔 단순한 응급 행동 하나가 두 사람의 운명을 바꾼 것이죠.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혼자라도 심장마비가 왔을 때 10초 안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알게 되어 스스로 생명을 지키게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꾹 눌러주세요. 새로운 사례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만난 가장 기적 같은 이야기 중 하나가 바로 74살 박옥례님 사례예요. 얼마 전에 정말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박옥례님이 제 병원에 오셨는데 문을 열자마자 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살았어요. 그날 혼자 집에 있었는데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그대로 했더니 살았어요.
박옥례님이 겪은 일은 정말 아찔했어요.
그날은 일요일 아침 7시였어요. 저는 혼자 거실에서 아침 뉴스를 보고 있었죠. 아들 며느리는 여행을 갔었고요. 그런데 갑자기 가슴을 누가 큰 바위로 꽉 누르는 것 같은 아픔이 왔어요. 처음엔 체한 건가 생각했어요. 전날 저녁에 삼겹살을 많이 먹었거든요. 그런데 뭔가 달랐어요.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저는 순간 무서워졌어요. 혼자인데 어떻게 하지? 바로 그때 기적이 일어났어요. 머리에 번개처럼 떠오른 게 있었어요. 한 달 전에 동네 복지관에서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말이 머리에 확 스쳤어요. 심장이 이상하면 절대 움직이지 말고 차근차근 순서대로 하세요. 그 말이 갑자기 생각났어요. 그때 들었던 방법을 하나씩 차근차근 기억해내서 실행했어요. 그 결과 15분 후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구급대원들이 정말 완벽하게 준비하고 계셨어요 라는 얘기를 들었답니다. 덕분에 일주일 후 건강하게 퇴원도 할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도대체 그 신비한 방법이 뭘까요? 통계를 보면 심장마비 환자 중에서 정확한 응급처치를 아는 사람은 생존율이 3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매년 우리나라에서만 5만 명이 심장마비로 쓰러지는데 그중 80%가 혼자 있을 때 발생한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박옥례 할머니와 영순 할머니가 실천했던 누구나 10초면 기억할 수 있는 완벽한 7단계 생명구하기 방법을 똑같이 알려드리려고 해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보너스로 집에서 미리 10분만 준비해두면 생존 확률이 무려 85%까지 올라가는 비밀 준비법도 공개할 예정이에요. 2부 절대 하면 안 되는 4가지 행동. 그 놀라운 7단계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행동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이런 잘못된 행동들을 하면 아무리 좋은 방법을 알아도 소용없기 때문이에요. 바로 영희 할머니가 했던 치명적인 실수들이에요. 혹시 이런 생각 드세요? 심장이 아프면 빨리 병원 가야지. 조금 참으면 괜찮아질 거야. 가족들에게 다 알려야겠어. 바로 이런 생각들이 위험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절대 하면 안 되는 건 직접 운전해서 병원에 가는 거예요. 심장에 이상이 왔다고 느끼고도 빨리 병원 가야지 하며 운전대를 잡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66살 이창수님도 그랬어요. 출근 준비 중 가슴 통증을 느끼고 아내에게도 알리지 않은 채 차에 올라탔어요. 하지만 교차로를 지나던 중 의식을 잃고 중앙선을 넘어 추돌사고가 났고 가슴을 부여잡은 채 의식이 희미한 상태로 병원에 실려오셨습니다. 다행히 즉시 응급처치를 받아 목숨은 건지셨지만 현재도 재활치료를 꾸준히 받고 계십니다. 또 다른 사례로 75살 조영수 할아버지는 택시 기다리면 더 늦을 것 같다며 직접 운전을 시작했어요. 다행히 사고는 나지 않았지만 병원 응급실 입구에서 쓰러지셨어요. 운전하느라 받은 스트레스 때문에 증상이 더욱 악화된 거였어요. 심장에 이상 신호가 왔을 땐 몸을 움직이는 모든 행동 자체가 심장에 독이 돼요. 절대 스스로 운전하거나 병원까지 걸어가려 하지 마세요. 두 번째는 참아보자 하고 계속 견디는 거예요. 심장마비는 시간이 생명이에요. 그런데 너무 많은 분들이 설마 내가 좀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며 그냥 견뎌요. 78살 김희자 할머니는 텃밭에서 일하던 중 왼쪽 어깨에 묘한 통증을 느꼈지만 조금만 더 풀고 들어가자며 계속 일하셨어요. 결국 쓰러진 채 발견됐고 병원에 도착했을 땐 심장 근육의 30%가 괴사된 상태였어요. 비슷한 사례로 정덕문 할아버지는 TV를 보다가 가슴이 답답했지만 소화가 안 된 것 같다며 3시간을 참으셨어요.
가족이 이상함을 눈치채고 병원에 갔을 때는 이미 의식이 흐릿한 상태였어요. 심장은 기다려주지 않아요. 참는 게 미덕이 아니에요. 느꼈다면 바로 행동하셔야 해요. 세 번째는 화장실이나 방 등 다른 장소로 이동하려는 거예요. 조금 더 편한 데로 가야겠다, 이불 깔고 누워야겠다 하며 화장실이나 방으로 움직이려는 순간 심장이 더 약화될 수 있어요. 81살 박윤복님은 화장실에서 갑자기 가슴이 조여와 방에 가서 누워야지 하며 거실로 나오던 도중 쓰러졌고, 다행히 그 시간에 외출했던 가족들이 들어와 응급실로 모시고 오게 되었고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최순자 할머니는 부엌에서 가슴이 아팠는데 침실에서 쉬어야지 하며 계단을 올라가다가 쓰러지셨어요. 계단에서 굴러떨어져서 심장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부상까지 입으셨어요. 그 자리에 앉든 기대든 누웠든 절대 이동하지 마세요. 심장은 움직임을 싫어해요. 네 번째는 여러 사람에게 전화를 돌리며 설명하는 거예요. 아들한테 알려야지, 며느리도, 친구도. 전화기를 붙잡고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설명하다가 골든타임이 통째로 날아가요. 73살 이연자 할머니는 실제로 10통 넘는 전화를 돌리며 나 좀 이상해 하고 설명하시다 119를 마지막에 불렀어요. 도착했을 땐 심정지가 이미 진행 중이었어요. 비슷한 사례로 안기철 할아버지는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딸, 형님까지 총 8통의 전화를 하면서 각각 자세히 설명하느라 40분이 지났어요. 마지막에 119를 부를 때는 이미 의식이 흐려진 상태였어요. 연락은 딱 한 사람에게 짧은 문자 한 줄이면 충분해요. 여기서 잠깐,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물 한 컵 마시면 괜찮아진다. 기침을 계속하면 심장이 다시 뛴다. 한 발로 서 있어 보면 심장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 이 모든 말은 의학적으로 근거가 없어요. 특히 기침을 세게 반복하는 행동은 혈압을 높이고 심장 부담을 더 키울 수 있어서 오히려 위험해요. 놀라운 진짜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8살 서연이가 할머니를 구한 이야기예요. 할머니가 가슴 아프다고 하니까 서연이가 할머니 움직이지 마세요. 119부터 불러요. 라고 했어요. 어린아이의 한마디가 생명을 구했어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하지 말아야 할 네 가지 행동, 그리고 그 이유를 기억하셔야 다음에 말씀드릴 올바른 대응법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어요. 3부. 혼자 있을 때 꼭 기억할 7가지 마법의 방법. 이제 박옥례 할머니가 기억해낸 그 방법, 지금 여러분께 똑같이 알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수많은 심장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만든 혼자 있을 때 꼭 기억해야 할 7가지 생명을 구하는 방법이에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도 언젠가 갑자기 아플 수 있을까? 혼자 있을 때 아프면 어떻게 하지? 가족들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완벽한 해답이에요.
첫 번째 단계는 모든 걸 멈추고 벽에 기대어 앉는 거예요. 가슴이 아프거나 숨이 차면 설거지를 하든 걷고 있든 TV를 보든 모두 멈추고 벽에 기대어 앉으세요. 상체를 조금 세운 자세가 심장을 편하게 해주고 눕는 것보다 기대앉기가 훨씬 더 안전해요. 작년에 77살 김만호 할아버지는 텃밭에서 일하다가 가슴이 아팠는데도 조금만 더 하다가 쓰러지셨어요. 골든타임을 놓쳤고 심장 일부가 영구적으로 손상됐어요. 반대로 박순자 할머니는 빨래를 널다가 가슴이 답답해지자 즉시 빨래를 놓고 벽에 기대어 앉으셨어요. 그 덕분에 심장에 가는 부담을 줄여서 증상이 더 악화되지 않았어요. 심장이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멈춤. 이것이 첫 번째 생존법이에요. 두 번째는 약이 있다면 바로 먹는 거예요. 심장약이 있다면 즉시 드세요. 특히 아스피린은 씹어서 드셔야 효과가 빨라요. 삼키면 효과가 늦고 씹으면 5배 이상 빠르게 작용해요. 혈관을 막는 피떡, 즉 혈전을 녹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단 위염이나 알레르기 있는 분은 드시지 마시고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세요. 정재석 할아버지는 산책 중 가슴이 아파서 약국에서 산 아스피린을 씹어 드셨어요. 그냥 삼키려다가 씹어야 빠르다는 말이 생각나서 씹어 드셨거든요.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 혈전이 많이 줄어들어 있었어요. 세 번째는 119에 전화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심장마비 같아요 라고 꼭 말해야 한다는 거예요. 119에 전화를 걸면 이렇게 말하세요. 가슴이 아프고 숨이 차요. 심장마비 같아요를 말하면서 정확한 주소를 말하세요. 심장마비라고 말해야 긴급 출동 분류가 되고 가족보다 119가 먼저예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이영희 할머니는 처음에 가슴이 좀 아파요 라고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심각한가요? 라고 물어보더래요. 다시 심장마비 같아요 라고 하니까 지금 바로 갑니다 라고 하더래요. 그 한마디 차이로 도착 시간이 10분이나 단축됐어요. 네 번째는 문을 열어두고 비밀번호를 종이에 써서 붙이는 거예요. 구급대원이 도착했을 때 문이 잠겨 있으면 10분이 그냥 날아가요. 문은 열어두고 디지털 도어락이면 비밀번호를 종이에 써서 문에 붙여두세요. 도둑보다 더 무서운 건 구조가 늦는 거예요. 반려동물이 있다면 다른 방에 넣어주세요. 구조활동에 방해될 수 있거든요. 강명자 할머니는 디지털 도어락 비밀번호를 종이에 써서 문에 붙여두셨어요. 구급대원들이 도착해서 바로 들어올 수 있었고 이렇게 준비된 분은 처음 봤다고 감탄했대요. 다섯 번째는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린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는 거예요. 등을 벽에 기대고 상체는 45도 정도 세운 뒤에 무릎 밑에 쿠션이나 이불을 접어 받쳐서 다리를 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심장에 가는 부담을 줄이고 혈류 순환을 도와줘요. 여섯 번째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문자로 짧게 알리는 거예요.
가슴 통증 119 불렀어, 문 열어놨어, 이렇게요. 통화는 숨을 가쁘게 함으로 위험해요. 짧고 간결하게 한 줄만 알려도 충분해요. 조미경 할머니는 큰딸에게만 가슴 아파 119 불렀어라고 보냈어요. 딸이 바로 이해하고 다른 가족들에게 연락해 줬어요. 할머니는 문자 보내는데 1분도 안 걸려서 빨리 안정을 취할 수 있었어요. 일곱 번째, 마지막은 4초 들숨, 6초 날숨으로 복식호흡을 유지하는 거예요. 손을 배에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쉬는 복식호흡을 반복하세요. 이렇게 하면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고 심장이 안정돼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실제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12살 지훈이가 엄마가 갑자기 아플 때 이 7단계를 그대로 따라했어요. 엄마는 지훈이가 내 생명을 구했다고 말해요. 나이는 상관없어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 7단계를 박옥례 할머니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침착하게 실천해서 생명을 지킬 수 있었어요. 4부. 미리 준비해두는 4가지 생존 세팅 약 5분. 앞서 말씀드린 2부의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과 3부의 올바른 7단계 생존법. 이 모든 걸 완벽하게 실천하려면 하나 더 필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미리 해두는 준비예요. 혹시 이런 걱정 있으세요? 갑자기 아플 때 당황할 것 같아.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어떻게 하지? 혼자 있을 때 누가 도와줄까? 바로 그런 걱정을 없애주는 완벽한 준비법이에요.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오기에 그 순간에 당황하지 않도록 집안에, 휴대폰에, 냉장고에 몇 가지를 준비해두는 것만으로도 생존 확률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어요. 첫 번째 준비는 스마트폰의 의료 정보를 잠금 화면에 설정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휴대폰에 응급 연락처와 질병 정보가 설정돼 있으신가요? 스마트폰은 잠금 상태에서도 응급정보 보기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어요. 아이폰은 건강앱, 안드로이드는 설정 안전 및 긴급에서 혈액형, 복용 중인 약, 알레르기, 보호자 연락처를 미리 입력해 두세요. 76살 정문식 할아버지는 길에서 쓰러졌을 때 이 정보 덕분에 구급대원이 즉시 와파린 복용자임을 파악하고 출혈 위험을 피할 수 있었어요. 스마트폰 하나가 응급카드보다 빨라요. 오늘 꼭 해두세요. 두 번째는 현관 근처에 비상연락처와 비밀번호 메모를 부착하는 거예요. 구급대원이 도착했는데 문이 잠겨 있고 비밀번호를 몰라 도착했지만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이 생각보다 많아요. 문 부수는데 10분 걸렸다. 이건 골든타임을 날려버리는 치명적 문제예요. 현관 근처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일 수 있도록 응급시 현관문 비밀번호, 보호자 연락처를 종이에 적어서 문 옆에 두세요. 언제라도 사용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서울 강서구 최영자 할머니는 현관 옆에 빨간 테이프로 붙여둔 이 종이 덕분에 구조가 3분 만에 시작될 수 있었어요.
비밀번호 공유는 불안할 수 있지만 생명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세 번째는 휴대폰 단축번호와 SOS 단축키를 설정하는 거예요. 요즘 대부분의 스마트폰에는 전원 버튼을 여러 번 누르면 자동으로 119와 보호자에게 문자가 가는 기능이 있어요. 3번 또는 5번 연속 누르기 설정을 꼭 확인하시고 특히 1번, 2번은 자녀나 가까운 가족 단축번호로 저장해 두세요. 82살 김정수 할아버지는 전원 버튼 5번 누르기 설정을 해두셔서 의식을 잃기 직전 자동으로 아들에게 위치 심장 통증 신고 문자가 발송됐고 그 덕분에 가족이 먼저 도착해 도왔어요. 이건 단 10초 만에 설정할 수 있고 당신을 지켜주는 구조 버튼이 돼요. 네 번째는 냉장고에 비상약과 연락처, 행동 메모 봉투를 보관하는 거예요. 냉장고는 구급대원이 가장 먼저 확인하는 장소 중 하나예요. 냉장고 겉면에 자석으로 빨간 봉투나 지퍼백을 붙여두세요. 그 안에는 아스피린 12정을 습기 방지용 약통에 보호자 연락처 메모, 그리고 심장마비 7단계 행동법 정리 카드를 넣어두세요. 예를 들어 첫 번째는 멈추고 기대 안기, 두 번째는 아스피린 씹기, 이런 식으로요. 대구 수성구 박수님 할머니는 요양보호사가 이 봉투를 발견하고 그 안에 적힌 메모대로 구조 요청을 했어요. 그 덕분에 빠른 처치가 가능했고 담당 의사는 이 봉투가 생명을 지켰다고 말했어요. 냉장고는 응급시 생존함이 될 수 있어요. 이 네 가지 세팅은 박옥례 할머니 역시 대부분 준비해 두셨던 항목들이에요. 특히 비밀번호 메모와 약 보관이 구급대원의 즉각 대응을 가능하게 했어요. 지금 바로 하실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스마트폰 설정, 문 옆에 비상 연락처 붙이기, 냉장고에 빨간 봉투 하나 준비하기. 심장마비는 예방도 중요하지만 대비된 행동이 생명을 지켜요. 다음 5부에서는 이 모든 정보를 다시 요약해드리고 여러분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도록 짧고 강한 행동 유도 메시지로 마무리해드려요. 7단계 생존법은 외우는 게 아니라 붙여두고 반복하고 가족과 나누는 것이에요. 지금 공유와 댓글 남겨주세요. 7단계 기억하겠습니다. 이 한 줄이 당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어요. 5부. 이제는 내가 지킬 차례. 오늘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분이 계십니다. 바로 78살 김영자 할머니예요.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7단계 전 다 기억 못했어요. 그런데도 살았어요. 김영자 할머니는 갑자기 가슴을 움켜쥘 만큼 아프셨을 때 단 세 가지만 기억해내셨어요. 움직이지 말기, 문 열어놓기, 그리고 119 먼저 전화하기. 그렇게 단순한 3단계만 실천했을 뿐인데 병원에 도착했을 땐 상태가 매우 안정적이었고 의사들은 놀라워했어요. 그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외우려고 애쓰지 마세요. 하나만 실천해도 목숨이 붙잡힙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이렇게 느꼈습니다. 기억보다 더 중요한 건 실천이다. 지금 바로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당신도 준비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진료가 끝난 밤마다 생각했어요. 이걸 꼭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야 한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어요. 이제는 여러분 차례예요. 당신의 손에 있는 작은 실천이 어느 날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셔야 할 세 가지 어렵지 않아요. 첫 번째, 냉장고에 메모 한 장 붙여주세요. 7단계 행동법, 아스피린, 연락처만으로도 준비는 시작돼요. 두 번째, 이제 기억보다 더 중요한 건 작은 실천입니다. 당신의 스마트폰, 냉장고, 문 옆 메모가 그 어떤 응급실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함께 나눠주세요. 댓글 한 줄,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생명 시간표를 바꿉니다. 앞서 사례들에서 보셨듯 잘못된 행동 하나가 치명적 결과를 불러옵니다. 운전이나 참기, 불필요한 이동, 과도한 전화는 모두 시간을 빼앗고 심장을 더 위험하게 만듭니다. 지금 기억하세요. 심장은 정지와 즉각 대처를 원합니다. 7단계 생존법을 복잡하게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행동의 흐름만 기억하세요. 몸을 멈추고 숨을 고르고 도움을 부르고 문을 열고 기다리는 것. 이 5단계 흐름 속에 생명을 지키는 열쇠가 있습니다. 준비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휴대폰 한번 열어보고 문 옆에 메모 한 장 붙이고 냉장고에 작은 봉투 하나 만들어 두는 것. 그 사소한 행동이 목숨을 지키는 진짜 준비입니다. 이 모든 것만 정확히 기억하고 준비만 되어 있으면 심장마비는 두렵지 않은 병이 될 수 있어요. 끝으로 제가 88년을 살아오고 60년간 환자를 지켜본 의사로서 가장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한 가지는 이것이에요. 심장마비는 갑자기 오지만 살아남는 사람은 늘 준비되어 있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가족에게 공유하시고 냉장고에 작은 메모 한 장 붙여주세요. 그 한 장이 누군가의 목숨을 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아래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7단계 기억하겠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다른 누군가의 기억이 되고 또 하나의 생존이 돼요. 당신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실제 환자 사례와 심장내과 전문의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구성된 건강정보입니다. 위급한 순간 누구나 올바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제작되었으며 시청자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단, 본 영상의 모든 내용은 일반적인 응급 대응 지침을 기반으로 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나 병력에 따라 적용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슴 통증, 호흡곤란 등 심장 관련 증상이 반복되거나 의심될 경우에는 반드시 가까운 병원 또는 심장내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